오늘 뭐 날이 안 좋아가지고 뭐 좀 느지막하게 출발해가지고 오늘 뭐 다른 배 뒤에 좀 묶고 낚시 시작했습니다. 어, 요거는 생각만큼 그래 많이 힘을 안 쓰네. 네, 됐습니다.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 자, 드디어 제대로 된 거 한 마리 왔다. 좀 전에 한 목줄 한번 터뜨리고. 오, 좋다, 좋다, 좋다.
바로 앞에서, 바로 앞에서, 바로 앞에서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와, 너무 앞에서 물었네.
오. 자, 지난번에, 지난번에 터뜨린 거 복수합시다. 자, 마지막 힘을 쓰고 있네. 어이구.
아니, 아니.
아, 이제 보이, 보인다. 자, 이제 마무리 할게요. 자, 이것도 얼굴 봤으면 좋겠네. 더블 들어와 있습니다, 더블. 오! 어, 요거는, 요거는 사이즈 좀 된다. 어떤 게 먼저 올까?
화이팅, 화이팅!
에, 중간에도 지금 한 마리 당기고 있습니다. 어, 먼저 올라오는 것부터 뜰게요. 다 떴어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또 맞았습니다. 오, 요거는 사이즈가 크다. 이제 파이팅 해보이소. 어, 오늘 날 잡았어, 이제. 야, 고기가 완전 배 밑에 있다. 보는 내가, 내, 보는 내가 다 대부분이네.
와. 됐어. 와.
자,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. 어허, 좋다. 오, 물이 안 가는 상황에서 지금 배 밑에서 지금 바로 한 마리 물었습니다. 그래, 막 완전히 크, 많이 큰 것 같진 않습니다. 메다 까실까실하게 될라나 모르겠네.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. 어, 이제 보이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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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힘쓴다 지금. 오,
그래, 괜찮아요.
아니야, 아니, 고기가 지금 다 떴어. 괜찮아. 버티기만 하면 돼. 자, 이제 고기만 띄우면 됩니다. 아니, 어이, 또 박는다, 또 박아. 어이구. 딱 버티고 계세요, 버티고.
아이고 허리야.
됐어. 자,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. 낚싯대, 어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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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감으세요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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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감으세요. 아유, 한번. 어휴, 배, 배 뒤로 간다. 근데 완전 많이 큰 건 아닌 것 같으네요. 자, 이제 고기 떴어요. 이제 천천히 하세요. 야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어, 요거, 아, 예, 뭐, 거의 마지막 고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.
박았어, 박았어. 어디 걸렸네.
아, 오늘 뭐 오전 아침 날씨가 안 좋아서 오전 느지막하게 출발해가 대부시리 한번 노리고 열심히 낚시왔습니다. 이제 뭐 몇 번 터트리고, 이게 아까 메다 십오, 메다 십. 아, 요거는 사이즈는 한 구십 정도 되는데 빵이 엄청 좋네. 자, 오늘은 요만큼 잡고 오늘 낚시 마무리했습니다. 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